어, 차트 price action trading의 아주 기본적인 거, 지지 받을 때 받고 뚫어줄 때 뚫어주면 먹을 게 나오는 거다. 아주 간단한 진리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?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최근 이틀 동안 왜 올랐느냐. 분위기는 이제 그 전에 올랐다가 쌍봉 만들고 하락한 초심자들이 봤을 때는 어 뭔가 떨어지는 건가? 단기적으로 당장 하락을 했으니까 근데 그런 분위기인데, 여기서 항상 전 강조하는 중요한 부분은 뭡니까? 차트는 원래 왔다 갔다 한다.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비율 차이가 상승이냐 하락이냐를 만드는 것이지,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건 없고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것도 없다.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비율 차이가 상승 하락 반복되는 거, 뭐가 더 기냐, 뭐가 더 짧냐, 그리고 뭐가 자주 나왔고 뭐가 더 좀 뜸하게 나오느냐, 뭐 이런 거의 조합이 결국은 올라갔느냐 내려갔느냐를 결정한다 그랬죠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늘 반복된다고 봐야 돼요. 그 주름을 먹는 것이 단타고요. 그래서 단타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거죠. 상승장에도 숏을 먹을 수 있는 거고, 하락장에도 롱을 먹을 수 있는 게 단타입니다. 이게 단타의 본질이고요. 단타의 장점이기도 하죠. 자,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맥락이 아닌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단타나 스윙으로 봐야 되는 게 현실이고, 차트 상황과 차트의 원리와 맞는 행동이 되겠죠. 자, 그런 맥락에서 이 짧은 부분 평하자면, 단기 하락이 분명히 있었습니다만은 오르는 과정에서 형성한 정석적인 네 시간 봉 주요 지지 구간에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의 가능성을 교과서적으로 만들었다. 그렇지만 더 의미 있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최근에 내려오는 하방에 대한 저항선까지도 뚫어줘야 지지받고 뚫어주기까지 해야 상승이 확실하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지는 받았어요. 근데 이거 못 뚫고 있었어, 지난 방송까지. 근데 계속 올려 붙이고 있었잖아, 이렇게. 그래서 잘 보라고 말씀드렸고, 이 종가 라인을 계속 확인하라고 가격대까지 한 시간 봉, 네 시간 봉에서 몇 차례 언급을 주지시켜 드렸죠. 그것이 돌파 마감했고, 이제는 보다 높은 확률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론적인 토대가 완성이 된 거죠. 그 결과는 아주 깔끔하게 돌파, retest, 상승, 어디까지? 딱 직전 고점 저항선, 여기서도 저항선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갔던 거잖아요. 딱 거기까지 단기적으로 정확하게 가지고 일단 막혀주는 정석적인 단타 스윙각을 보여줬다 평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먹기 위해서, 혹은 숏을 보고 있었던 분들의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알았어야 되는 이론은 뭡니까? 어려운 이론 없습니다. 지지구간, 지지선, 저항구간, 저항선, 그 다음에 최고가 저항선, 목표가가 될 수도 있는 이 최고가 저항선, 저항대. 그 다음에 또 맥락이 뭐가 있었어요? 이 큰 하락 추세선. 계속 이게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큰 관점에서 주목하고 있었지 않습니까? 이 부분. 이걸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은 그게 요거란 말이죠.
여기에 또 막힐 가능성도 꽤 있으니까, 중요한 라인이다 보니까 또 이 여기서 막혔던 수평선하고 또 겹치는 라인 아닙니까? 수평선, 대각선 겹치는 라인은 항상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실제로 거기서 지금 당장 살짝 막혀 있기도 하고요. 그런 부분들도 다 이번 상승 판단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어렵지 않은 내용들, 거의 기초 수준에 해당하는 내용들이었죠. 몇 개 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은, 음, 이 정도만 알아도 이 부분을 먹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다. 어, 차트 price action trading의 아주 기본적인 거, 지지 받을 때 받고 뚫어줄 때 뚫어주면 먹을 게 나오는 거다. 아주 간단한 진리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부빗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앞으로 지속적으로 업로드되는 멘탈 관리, 매매법, 차트 강의, 필수 정보 등 모든 분야에 대한 짧고 쉬운 교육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철저하게 여러분과 윈윈 공정거래를 원하는 트레이더입니다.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만큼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